캐시우드는 AMD가 시월 삼십일 실적 발표하고 나서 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폭락한 상태에서 AMD 주가를 대거 매수했습니다. 약 천오백칠십만 달러 가치의 주식을 매수했고, 실적 발표했을 때 예상치는 육십칠억 천만 달러였는데 실제는 약간 넘어선 육십팔억 이천만 달러였습니다. 조정된 주당 순이익이 구십이 센트로 기대치를 충족했었습니다. 그러나 사 분기 매출 전망이 약해지면서 AMD 주가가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거죠. AMD의 사 분기 매출은 약 칠십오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며 시장 예상치 칠십오억 사천만 달러에는 약간 못 미치는 수준으로 될 것 같습니다. 올해 AMD는 미 이백삼십오 엑스 에이아이 칩을 공개하고 에이아이 칩 판매 예측을 오십억 달러로 높였습니다. 씨이오인 리사 수는 미 삼이오 엑스에 대한 강한 관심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분기에 생산 출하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AMD의 클라이언트 세그먼트 내 피씨 판매는 고급 에이아이 기능을 위한 AMD 칩을 탑재한 하이엔드 노트북 판매에 힘입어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여 십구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AMD의 게임 부분은 맞춤형 콘솔 칩에 대한 수요가 약해 매출이 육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AMD는 현재 에이아이 칩 산업에서 엔비디아의 가장 큰 경쟁자입니다. 예상보다 약한 사 분기 전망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는 아마존과 같은 하이퍼스케일러가 에이아이 지출을 늘리면서 앞으로 강력한 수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AMD 씨이오 리사 수는 성명에서 앞으로 우리는 더 많은 컴퓨팅에 대한 끝없는 수요에 의해 주도되는 데이터 센터, 클라이언트 및 embedded 사업 전반에 걸쳐 상당한 성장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AMD는 올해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했으며 에이알케이케이의 상위 십 대 보유 종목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AMD는 이십육 위로 일 점 삼팔 퍼센트 에이알케이케이에서 차지하고 있네요. 현재 AMD는 하락 박스형을 만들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중기 하락 추세의 초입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경쟁자인 엔비디아는 이렇게 쭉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 수요가 이쪽으로 다 지금 몰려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캐시우드는 역발상 투자자죠. 하락하는 주식, 그러나 잠재력이 있는 주식에 투자를 하고 기다린다는 건데요. 한번 캐시우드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요? 투자자와 분석가는 캐시우드에 대해서 엇갈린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지자들은 그녀를 기술 투자의 선견자로 칭찬하는 반면 비평가들은 그녀를 평범한 펀드 매니저로 폄하합니다.
팔로워들 사이에서 마마캐시로 알려진 캐시우드는 이천이십 년에 백오십삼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률로 상당한 주목을 받았고, 이는 미디어 플랫폼에서 그녀의 전략에 대한 명확하고 접근 가능한 논의로 뒷받침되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야기는 달라지는데요. 에이알케이케이는 연초 이래 마이너스 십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연간 수익률은 삼 년 동안 마이너스 이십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반면 에스앤피 오백은 올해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고 연간 수익률은 삼 년 동안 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오 년 동안은 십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캐시우드의 투자 철학은 인공지능, 유전체학, 블록체인과 같은 분야에 초점을 맞춘 파괴적인 혁신 기술에 중점을 둡니다. 그녀는 기술 시장에 기복이 있더라도 장기적 성장을 우선시합니다. 우드는 이런 분야가 강력한 미래의 수익을 약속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크가 고성장 주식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펀드 가치는 매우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숏셀러이자 비셀로이 리서치의 설립자인 프레이저 페링은 이천이십이 년에 우드에 대해서 가혹한 비판을 내렸는데요. 저는 캐시우드에게 돈을 투자하지 않을 겁니다. 그는 뉴욕 매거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의 문제는 자본 고갈자라는 것입니다. 그녀가 증발시킨 자본의 양을 고려하면 어떻게 사람들이 그녀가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녀는 실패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모닝스타 포트폴리오 전략가 에이미아 노트는 아크 이노베이션이 이천십사 년 설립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주주 재산 칠십일억 달러를 파괴했다고 계산했습니다. 그 결과 이 이티에프는 지난 십 년 동안 뮤추얼 펀드와 이티에프에서 재산 파괴 목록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아크 웹사이트에 게시한 글에서 우드는 자신이 투자한 주식들이 거시 환경과 일부 주식의 선택이 최근 실적에 어려움에 직면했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파괴적 혁신 투자에 대한 의지는 흔들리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드에 따르면 아크의 지분 중 상당수가 현재 희귀하고 깊은 가치 영역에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금리가 하락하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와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 때처럼 그녀의 파괴적 혁신 전략이 불균형적으로 혜택을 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다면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 될 수 있겠네요. 에이알케이케이의 차트는 현재 이평선 수렴해 있는 구간으로 이제 여기에서 상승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어, 드는 상태인데, 워낙에, 어, 캐시우드의 전략은 이렇게 하락하는 주식의 잠재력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경향이기 때문에 이 전략이 성공을 할지, 어, 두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